안녕하세요. 국경 관장 김호자입니다. 요즘 푸르름이 더해가는 매우 아름다운 계절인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고 또 부모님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어서 매우 의미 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과 눈물이 있었기에 오늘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내가 있다는 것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며 다시금 부모님 은혜에 깊은 고개 숙여 깊은 감사를 드리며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웃으려고 그러지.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침마다 저하고 웃음존에서 활짝 웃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많이 웃는 것처럼 항상 마음과 또 몸이 모두 행복한 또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안녕하세요. 남원시 장애인복지관 상담발달 지원팀 이쁜이들입니다. 이렇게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어버이날이니까 다 같이 건배 한번 할까요?
네.
건배!
어르신들 어버이날 즐겁게 보내고 계시나요? 매일같이 믹스만 드시지 마시고요. 몸에 좋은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러 1층 저희 직업자립지원팀으로 와주세요.
아이고, 커피는 무슨 커피요. 방역하러 가야지. 소독하러 갑시다. <laughs> 어르신 사랑해요.
잊었습니다. 커피는 공짜가 아닙니다.
공짜 아닙니다.
경영지원 다 타!
누구야, 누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경영지원! 뭐 화이팅이냐?
시작.
어르신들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주야간보호센터 NG! 야, 너 하필 왜 여기
아니냐?
주야간보호센터 어버이날 맞이해서 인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간혹 어르신들한테 실수할 때가 많이 있죠. 네, 예쁘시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음만큼은 항상 어르신들 되게 존경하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예쁘게 봐주세요. 어르신들 사랑해요.
그래서 시작. 안녕하세요. 우리 행복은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랑해요. 입맛 이가 탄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한테 인사해야지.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저희 어버이날 행사 주관하느라고 좀 많이 힘들었는데요. 어떠세요? 많이 드세요? 앞으로 저희 평생교육지원팀은 여러분 어르신들 위해서 저희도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이렇게 와서 그림도 그리시고요. 서예도 하시고 다양한 사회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열심히 성심성의껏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인사합시다. 평생교육지원팀 사랑합니다, 어르신.
사랑합니다.
어버이날 맞이해서. 어버이날 맞이해서 빨리.
장난 치고 있어.
NG,
딴 거 찍고 있어. 중요해가지고.
난데 나인 것 같은데.
시고요. 이 샘난 아줌마가 왜 부끄러워하세요?
아, 진짜 얼굴 빨개졌잖아요.
빨리 어르신한테 한마디 하세요.
건강하세요.
짠! 어르신 사랑합니다.